안녕하세요. 오늘은 AI 가상현실로 배우는 국채보상운동 이거 한번 같이 보려고 합니다. 이야, 이게 1907년 역사랑 최첨단 기술이 만나는 거잖아요.
안녕하세요. AI 가상현실 국채보상기념관
오, 상당히 흥미로운데요?
네, 맞습니다.
AI 국채보시예요.
그 역사적 의미가 큰데 이걸 어떻게 좀 생생하게 전달할까?
국채보상운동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라도 질문 주세요.
그게 고민인 거죠. 이 계획서는 그래서 이미 만들어진 인프라, 2023년에 완성된 AI 가상현실 국채보상운동기념관, 이걸 활용하자 이런 방안을 제시하고 있어요.
어두운 짙은 하늘 아래 커져가는 조국, 무너지는 기둥처럼 위태로운 나라. 슬프다 탄식 속에 저자들은 백성 두 주먹 불끈 쥐고 일어서리라. 꺼지지.
그러니까 AI랑 VR로 역사를 그냥 글자로 배우는 게 아니라 체험의 영역으로 가져오려는 시도라고 볼 수 있겠네요.
어, 그러네요. 제가 보니까 접근성이 되게 좋아 보여요. 뭐 따로 앱 설치하고 그런 거 없이 그냥 웹브라우저로.
네, 그렇죠.
그리고 궁금한 게 있으면 그 AI 챗봇, AI 국채봇한테 바로바로 물어볼 수 있다면서요?
네, 그 점이 상당히 편리한 부분이죠. 물론 뭐 편리함이 바로 학습 효과로 이어진다고 단정할 수는 없겠지만요. 그래도 일단 문턱을 낮춘다는 건 분명 장점이고, 특히 AI 챗봇이 개별 질문에 답해주니까 일방향 강의보다는 좀 더 상호작용이 가능하겠죠?
그렇죠. 상호작용. 단순히 보기만 하는 게 아니라 뭐 AI 도구로 직접 뭘 만들어 보기도 하고 가상 공간에서 다른 친구들이랑 금모으기 게임 같은 것도 하고요. 이거 완전 에듀테인먼트네요. 재미랑 학습을 같이.
네, 맞아요. 그런 게임 요소나 체험 활동이 확실히 동기부여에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계획된 수업 구성을 보면 꽤 알차요. 가상 기념관 둘러보고 10대 명장면 같은 걸로 역사 배우고 애니메이션도 보고 게임도 하고 질의응답까지.
와, 2교시 안에 이걸 다 하는군요.
네, 그래서 좀 짧은 시간에 너무 많은 활동이 오히려 집중도를 해치진 않을까 그런 균형은 좀 잘 잡아야 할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강사하고 학생들이 아바타로 만나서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수업한다? 이것도 되게 새로운 모습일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이 계획이 그냥 아이디어만 있는 게 아니라 구체적인 실행 계획도 있더라고요. 단계별로. 1단계는 일부 학교에서 시범 운영하면서 시스템 점검하고.
아, 단계적으로 가는군요.
네. 그리고 마지막 3단계에서는 전문 강사까지 양성해서 전국으로 확대하겠다. 이런 구상이더라고요.
상당히 체계적이네요. 이런 단계적 접근은 보통 이제 새로운 기술 도입할 때 위험 부담 줄이고 또 현장 의견 반영해서 완성도 높이는 그런 일반적인 방식이죠.
1907년 2월
목표는 분명해 보입니다. 가상 체험이 흥미를 유발해서 실제 기념관도 찾아가게 만들고 또 잘 훈련된 강사들을 통해서 교육 품질은 유지하면서 전국으로 퍼뜨리겠다, 뭐 이런 거죠.
우리 대한의 현 상태에서 제일 시급한 것은 국채 1,300만 원을 갚는 일입니다.
지속 가능성을 고민한 것 같아요.
네, 맞는 것 같습니다.
국채를 갚지 못하면 이자가 물같이 불어나 한 번 구르고 두 번 구르면
물론 현실적인 문제들도 고려하고 있더라고요. 학교마다 인터넷 환경이나 PC 사양이 다 다르니까 이런 기술적인 부분을 미리 확인해야 한다. 이런 내용도 명시되어 있고요.
안내 말씀드립니다.
아, 그 부분 진짜 중요하죠.
지금 국채지원금 사업사무소에서 은연금을 받고 있습니다.
자칫하면 기술 접근성이 교육 격차로 이어질 수도 있으니까요.
지난 국부정 군민대회에서 많은 백성들이 눈
이런 인프라 점검이나 지원 방안 마련이 꼭 같이 가야 할 겁니다.
자, 그럼 정리를 좀 해볼까요? 당신이 보내주신 이 계획서는 국채보상운동 역사를 AI와 VR 기술로 아주 생생하고 재미있게 배우도록 만든 교육 프로그램 제안서네요. 웹 기반이라 접근하기 쉽고 체험이랑 게임 요소도 있고 또 체계적인 확산 전략까지.
네, 다각도로 고민한 흔적이 보입니다.